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지금 도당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주변에 이제 도당초등학교 바로 인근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이제 이 앞쪽에 위치한 대단지 빌라 현장이고요. 이제 앞열과 뒷열이 있는 총 대단지 빌라 현장이고요. 저기 요 앞쪽에 이제 계약자 주차 공간도 위치해 있고요. 일 층에 이렇게 자주식 주차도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뭐 도당동이야 주변에 초중고 공원도 가깝게 살기 좋은 동네이고요. 네, 뒷열 쪽에도 이렇게 주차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도 보시면 저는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층, 구하기 힘든 이 층의 빌라 현장이고요. 기본 수리도 깔끔하게 해놓고 구조도 아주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위쪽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 입구 들어서자마자 왼쪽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입구 쪽에 보시면 키높이 이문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중문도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 쓰리룸 빌라 현장. 네, 거실부터 이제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거실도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이 벽체도 굉장히 크고요. 거시, 이, 이 현장이 이제 방색이 요, 그 베란다가 두 개인 현장이고요. 거실 쪽에도 베란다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단지가 이제 워낙 큰 대단지이기 때문에 이 거실 쪽 같은 경우에는 측간거리 있게 건물은 위치해 있지만 바로 앞에 이제 딱 붙어 있는 현장은 아니고요. 예, 거실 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살짝 뚫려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수납 공간 자체가 안쪽으로 굉장히 또 깊습니다. 그래서 짐을 다양하게 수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수납장 하나 있으면은 짐 정리하실 때도 굉장히 좋죠. 네, 나가서 예, 부분 수리를 어느 정도 해놨고요. 집 상태는 굉장히 그래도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옆에 위치한 예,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장은 이제 방세, 욕실도 두 개가 위치한 현장이고요.
안방은 또 베란다 쪽을 보고 있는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베란다 쪽으로 통창이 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도 욕실이 하나 더 위치해 있는데, 욕실도 환기창 있는 욕실이고요. 여기 수납장이라든지 바닥까지 올수리를 싹 해두셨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욕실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있으니까 환기하시는 것도 용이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가기 전에 두 번째 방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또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베란다를 바라보고 있는 창이 하나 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베란다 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도배장판 올수리 되어 있고요. 나가서 주방 가기 전에 욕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욕실 두 개인데 욕실 두 개 다 기본 수리를 싹 다 했습니다. 바닥 타일이라든지 기본 수리를 싹 해놓, 해두셨고요. 예, 주방 같은 경우 위쪽으로 이제 수납장 위치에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냉장고나 식탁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앞에 방이 하나 더 위치해 있고요. 기역자형 주방입니다. 가스쿡탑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스쿡탑은 직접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주방 옆에 또 넓은 통베란다가 하나 더 위치해 있습니다. 세탁실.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 어, 여기 빨래 건조대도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예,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떼고 뭐 다른 수납장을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 쪽에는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옆에가 살짝 뚫려 있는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도당동에 위치한 구하기 힘든 이 층, 거기다 기본 수리 되어 있고요. 대단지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뭐 베란다까지 두 개가 있는 금액 대비 거의 금매급으로 나온 아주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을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